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 절 칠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 시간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꾸준함이 진짜입니다 라는 말씀, 아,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 운동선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운동선수가 레전드가 되기 원한다, 즉 전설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모든 선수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레전드, 즉 전설이 될 확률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그들은 꾸준히 꾸준하게 자신들의 기량을 유지하며 꾸준하게 운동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꾸준함이 없이 선수 생활을 하는 자는 좋은 선수가 될 수 없다, 즉 레전드, 전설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을 하더군요. 이 운동선수가 강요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사람의 성품 중에 꾸준함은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꾸준함은 그 사람을 표현하는 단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꾸준한 자, 신뢰, 신뢰감이 더욱더 갑니다. 또한 꾸준한 자는 믿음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함은 신뢰와 믿음을 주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람들이 가져야 될 성품 중 꼭 있어야 될 성품이 되죠. 하지만 작심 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요새 작심 여섯 시간, 아니 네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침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살 좀 빼야 되겠다. 내일도 살 좀, 이게 매일같이 반복이 되죠. 그러나 아침에 오고 점심이 되면 이 작, 이 제가 결심한 것이 깨집니다. 왜냐하면 너무 맛있는 밥이 교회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밥을 볼 때면 저희 결심이 깨지기, 항상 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줄여야지 하는데도 그것을 못 줄이고 있는데요. 작심삼일이란 말 무엇입니까? 결심을 하지만 얼마 안 돼서 그 결심했던 것들이 깨진다라는 것이죠. 지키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꾸준히 무엇인가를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스로는 강하다고 여기나 스스로는 한번 결심한 것을 꼭 할 수 있다라고 여기나 한없이 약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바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가 결심한 것에 대해서 저와 같이 아침에 결심을 했어도 그 오후에 깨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한 뭐 오늘 결심을 했어도 내일 깨-, 깨지는 이 그 결심이 이제 무너지는 경우, 그렇게 꾸준함을 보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한 운동선수, 운동선수가 꾸준함을 강조하였듯이 사람은 스스로가 결심한 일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대하여 작심삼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 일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럴 때 더 성숙하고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죠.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꾸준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자들입니다. 그렇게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많은 성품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바로 한결같고 동일함입니다. 이 한결같고 동일함은 무엇일까요? 꾸준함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꾸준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더욱 꾸준하게 꾸준하게 무엇이 되었든 어떤 일이 되었든 하나님 말씀에 위배, 위배되지 않는다면 그 일에 대해서 꾸준하게 우리가 행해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 예레미야도 자신이 맡은 본문을, 본분을 꾸준히 행해 왔음을 가르치는데요. 오늘 말씀 삼 절, 삼 절의 말씀 다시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삼 절 말씀에서 예레미야는요, 자신이 선지자로 소명받은 기간을 밝히고 있습니다. 몇 년입니까? 이십삼 년입니다. 그는 선지자 소명을 받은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하게 꾸준하게 전했음을 삼 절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꾸준하게 전했다고 하는데 그 이십삼 년 안에 이 삼 년, 이십삼 년 동안에 힘듦과 어려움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게 되면요, 예레미야는 그곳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을 통하여 모욕과 치욕을 당했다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는 선포하지 않겠다는 생각도 하였다고 팔 절과 구 절에서 예레미야 이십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오늘 말씀 삼 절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예레미야는 그 모든 유혹을, 유혹을 뿌리치고 자신을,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면서까지 지치지 않고 변함없는 태도로 반복하여 끈질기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그 말씀을 유다 백성들에게, 당시 시대 사람들에게 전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가 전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오늘 말씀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아멘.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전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에서 말하기를 악한 길과 악행에서 돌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함을 버리라라는 것이죠. 또한 육 절에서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라고 합니다. 즉 다른 신을 경배하지 말라는 메시지, 악함을 버리고 다른 신을 경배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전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이런 예레미야의 이십삼 년 동안의 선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어떠하였습니까? 이 복음 메시지를 받는 자들의 태도는 어떠하였습니까? 삼 절 하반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더 나아가 사 절, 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아멘. 사 절에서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예레미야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른 선지자들도 꾸준히 그들에게 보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떠합니까? 유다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꾸준히 꾸준히 듣지 않았습니다.
이런 내용이 담긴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면 현 시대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무슨 말입니까? 현 시대 얼마나 악합니까? 자신이 무시받는 느낌이 든다면 칼과 혹은 몽둥이를 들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합니다. 이런 악한 행동을 서스름 없이 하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모습입니다. 동시에 차별금지법과 같이 악법을 많은 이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올해 발생했었던 퀴어 축제, 성소수자들이 자신들을 인정해달라는 축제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죄를 짓고 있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옳다고 이야기하며 자신들의 주장을, 자신들이 주장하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잘못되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정말로 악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화요일 새벽에 말씀드렸듯이 이단들이 양지로 나와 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열심히 포교 활동을 합니다. 그들은 분명 가짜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런데 너무 진짜 같아서일까요? 많은 이들이 그들이 잘못된 것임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포교 활동에 넘어가 우상 숭배를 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가 만든 신들이 있습니다. 돈과 권력 등과 같은 우상들, 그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바로 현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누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회 속에서 우리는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한 시대 가운데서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 외침에 힘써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잘못된 진리 속에서 그들이 다시금 돌아와 제대로 된 삶, 진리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들, 그들 스스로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용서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모욕과 치욕을 당합니다. 이런 모욕과 치욕을 당할 때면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 됨에도 회의를 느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 전함을 주저하게 됩니다. 나만 잘 살면 되지. 나만 잘 살면 되지. 나만 구원받으면 되지. 다른 사람 왜 신경 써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저하면 안 됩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꾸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람선이 아니라 구원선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런 사십 년의 노력과 함께 한 구원선의 역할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구원받고 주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전에는 정말 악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전한 그 복음을 통하여 우리도 구원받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듯이 그 사십 년 동안에 꾸준히 복음 전함에 있었, 그 전함을 통하여 우리가 변화할 수 있었듯이 앞으로도 더 열심히 꾸준히 복음을 전하여야 합니다. 비록 다른 이들에게 모욕과 치욕을 당할지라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듯이 우리의 선조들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꾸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듯이 우리 또한, 우리 또한 꾸준히 앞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유다 백성들과 같이 현 시대의 사람들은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향해 뒤돌아보지 않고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리고 또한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실 주님 바라보고 오직 십자가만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에게, 우리 지인들에게, 더 나아가 우리가 머무는 곳 그 어디에서나 특히나 우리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에 힘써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이 꾸준함, 이 꾸준함이 우리 평생에 있어야 합니다. 이 꾸준함을 가지고 평생 동안 신행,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우리는 이 꾸준함을 가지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성공에 목숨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 성공하길 좋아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공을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제가 말하는 성공은 어떤 성공일까요? 세상적인 성공이 아닌 주의 자녀로서의 성공을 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세상으로 얻는 성공, 그 삶, 성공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주의 자녀로서, 주의 자녀로서 더욱더 성공하는 삶을 꿈꾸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성공에 우리의 욕심을 둘 때, 우리의 마음을 둘 때 우리는 어느 순간 복음을 꾸준히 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 세상의 성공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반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공을 꿈꾼다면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복음 전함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공을 꿈꾸는데 어찌 우리 삶에 있어 복음 전함을 멈출 수 있겠습니까? 더욱 꾸준히 열심히 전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에만 우리의 눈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숨 걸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성공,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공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레미야와 같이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하나님의 복음 전함의 꾸준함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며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쓰러지지 않게 될 것이고 꾸준하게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나타내어지려, 나타내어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변함없이 꾸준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주님을 닮아가는 자들입니다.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있어도 진짜와 같은 잘못된 진리가 우리를 현혹할지라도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꾸준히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돌리기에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 그리하여 주님을 만났을 때 잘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었단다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나약하여 우리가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어떤 결심을 하나님 이름 아래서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떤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결심을 지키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빈번하였습니다. 하나님, 꾸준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다시금 결단하기 원합니다. 다시금 결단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꾸준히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그 모든 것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꾸준히 행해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힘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빈손으로 오지 않, 빈손으로 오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담아 아름다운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 하나님 나라 건설에 앞장쓰여지는 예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또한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